자, 역함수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잠깐 복습해보고 오늘은 실제로 역함수 함수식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고 관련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배운 것부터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자, 지난 시간에는 역함수가 뭔지에 대해서 배웠고 그 관련된 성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일단 역함수라 함은 우리가 원래 알던 정의역에서 공역으로 향하는 그 방향을 역방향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원래 정의역이었던 게 공역이 되고 원래 공역이었던 게 정의역으로 바뀌는 반대 방향의 함수였어요. 근데 반대 방향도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었죠. 어떤 전제 조건이요? 원래 주어진 함수가 1대1 대응이라는 조건이 필요했었습니다. 1대1 대응이라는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역함수가 함수로서 정의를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1대1 대응일 때 역함수가 이제 존재하는 거고, 아까와 같이 공역에 있던 게 이제 정의역으로 오고 정의역에 있던 게 공역으로 가죠. 기호는 이렇게 마이너스 1 제곱을 한 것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읽을 때는 f의 역함수 혹은 f 인버스라고 읽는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특징은 뭐였냐면은 원래는 함수에 정의역의 원소 x를 집어넣으면 y라는 함수값이 나왔는데 이제 역함수에는 정의역이 이제 y로 바뀌기 때문에 y 원소를 집어넣으면 x가 함수값으로 나오는 이러한 형태의 함수 관계를 갖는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해를 했고, 그 다음에 역함수랑 원래 함수를 합성하면은 항등함수가 되는데 순서를 어떻게 합성하느냐에 따라서 정의역이 달라진다까지 봤었습니다. 그래서 f를 먼저 합성하면은 이제 정의역이 x가 되는 거고 공역도 이제 함수값도 x가 될 거고요. f 인버스를 먼저 합성하면은 이제 y가 정의역이자 공역, 치역이 되는 현상을 봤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둘 다 항등함수라는 거, 하지만 정의역이 다르다는 거까지 다뤄봤었고요. 역함수를 두 번 하면 자기 자신 원래 돌아오는 거랑 똑같다. 왜요? 역방향을 두 번 하면은 다시 원래 방향이 될 테니까요. 여기까지 알아봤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아까 말한 대로 정말로 역함수의 그 함수식을 어떻게 구하냐, 역함수식을 어떻게 구하냐를 알아볼 건데요. 바로 한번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교과서 223쪽에 있는 예제 1번을 통해서 바로 역함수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우리 방금 전에 배운 걸 생각해 보면은 원래 주어진 함수가 fx라면은 역함수의 함수식 관계는 어떤 걸 성립했냐면 x는 f inverse y가 성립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우리 역함수의 성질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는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거였고요. 자, 역함수는 보시면 x를 y에 대한 함수로, y에 대한 어떤 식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역함수에서의 함수 관계입니다. 즉, 우리는 역함수 식을 만들려면은 x를 y에 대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원래 함수는 y가 x에 대해서 무엇인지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역함수는 어떻게 한다? x를 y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된다. 하지만 우리는 이 정의역의 원소를 x를 쓰는 게 익숙하고 그 공역, 치역에 있는 원소는 이제 y를 쓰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익숙한 걸로 바꾸고 싶다면은 여기에다가 x, 여기에다가 y를 집어넣어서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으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역함수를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역함수 자체는 x를 원래 주어진 함수를 바탕으로 해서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는데 우리는 정의역을 x, 공역을 y로 나타내는 게 편하기 때문에 x, y 문자만 바꿔서 표현하면 훨씬 함수로 받아들이기가 쉽다. 이것도 이제 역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얘도 이제 얘의 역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원래 주어진 함수. 자, 이 원래 주어진 함수를 x에 대해서 x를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x는 무엇인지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를 기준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는 y는 3x-2라는 애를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정리를 해서 x는 으로 바꿔주고 싶어요. 목표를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 보이겠습니다. 일단 우변에 보니까 3x-2가 있으니까 3x만 일단 남길게요. 양변에 뭐 하면 되죠? 플러스 2를 해주면 되겠죠. 이항시키는 거죠. y 플러스 2는 3x가 될 거고요. 우린 x만 남기고 싶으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 3으로 나누면은 x만 남을 거고 좌변도 우변에다 표시할게요. 3으로 나누면 3분의 y 플러스 2. 따로따로 쓰고 싶으면 3분의 y 플러스 3분의 2라고 적으면 되겠죠. 바로 이게 원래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정의역을 x, 공역을 y라고 생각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x랑 y만 바꿔주자고요. 얘를 y, 얘를 x로 두자고요. 즉 최종 답은 y는 3분의 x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 함수가 원래 주어졌던 y는 3x 마이너스 2의 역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함수가 역방향으로 가는 거였잖아요. 자, 지금 여기서도 의미를 찾을 수가 있는데 원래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함수는 뭘 하는 거냐면 x를 3배한 다음에 2를 빼는 거였거든요. 3배하고 2를 뺀다. 보세요. 원래 정의역 x를 집어넣으면 3배 후 2를 뺀다잖아요. 이 작업을 거꾸로 하는 겁니다. 거꾸로. 어떻게 해요? 2를 더한 후 3을 나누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요. 3배 후 2를 뺀다를 역방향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2를 뺐던 거를 다시 더해주고 그 다음에 3배 했던 거를 다시 3으로 나눠주는. 자, 원래 있던 정의역에 2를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주는. 바로 여기서 우리가 역함수의 의미를 이제 읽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함수 식을 구하는 과정은 자, 요거를 기억해 두면 되겠고요. 이 과정을 한번 교과서로도 정리를 해볼게요. 교과서 222쪽에 보면은 맨 밑에 네모 박스로 해서 역함수를 구하는 순서를 알려줬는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은 원래 주어진 함수가 있을 거고 얘를 일단 뭐에 대해 정리한다. x를 y에 대한 식으로 x를 기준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정리를. 원래 y는 2였던 거를 x는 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한다? x와 y 문자만 바꾸라는 거예요. 문자만. 이거는 왜다? 우리가 정의역을 x, 치역을 y로 사용하는 게 편하기 때문이에요. 보통 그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 바꿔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순서를 무조건 따라야 되나? 그건 아니에요. 먼저 x, y부터 문자만 먼저 바꿔준 다음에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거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순서는. 한번 순서도 바꿔서 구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겠죠? 교과서 223쪽에 있는 문제 2번입니다. 영상 잠깐 멈추고 직접 해보신 다음에 다시 영상 재생해주세요.
일단 이번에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각각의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정의역과 공역이 뭐라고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정의역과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으로 볼 수 있을 거고요. 어쨌든 치역이 실수 전체, 마찬가지로 얘도 치역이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1대1 함수여서 역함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다시 상기시켜 봤습니다. 실제로 역함수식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원래 알고 있던 순서부터 해볼게요. 바로 얘를 x를 기준으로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변에 보니까 마이너스만 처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를 없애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x는 어떤 값이 나오죠? 마이너스 y가 나오네. 우리는 x와 y 문자만 바꿔주면 되니까 y는 자, 이 자리에 y, 이 자리에 x, 마이너스 x가 되겠네요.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면 원래 주어진 함수와 역함수가 완전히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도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2번 한번 해볼게요. 2번은 아까와 달리 순서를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x와 y 문자부터 바꿔주겠습니다. y 자리에 x, x 자리에는 y를 집어넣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작업을 하면 되죠? 이제는 y는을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미 문자를 바꿔놨기 때문에 y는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처음 방법처럼 할 거면 x는을 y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x와 y 문자를 바꿔서 써주시면 되겠죠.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y는으로 정리를 해야 되니까 조금 작업이 필요하겠네요. 우변에 y만 남기고 싶으니까 일단 마이너스 1부터 처리를 해줘야겠죠? x 플러스 1은 4분의 1y, 양변에 1을 더해주시고 4분의 1도 없애고 싶으니까 양변에 4를 곱하면 되겠네요. 즉 y는 뭐가 된다? 4x 플러스 1에 4를 곱한다. 괄호 꼭 치셔야 되죠. 최종적으로는 y는 4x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원래 순서도 한번 해볼까요? 원래 순서도 일단 얘를 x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x로 나타내려면 일단 마이너스 1부터 이항시키면 y 플러스 1은 4분의 1 x가 될 거고 양변에 4를 곱해주면 x는 4, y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x, y 문자만 바꿔주는 거니까 아까 구했던 식과 완전히 똑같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상관없다는 거. 그래서 2번에 대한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니까 이렇게 나왔네요.
여러분들이 푼 답과 맞았나요? 자, 그러면은 역함수 구하는 연습은 해봤으니까 우리 합성함수의 역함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합성함수, 역함수. 합성함수, 역함수에서 독특한 어떤 성질이 성립하는데 바로 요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이거든요. 자, 지금 한번 이 부분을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나와 있냐면 G 합성 F를 전체를 역함수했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졌다? 각각 역함수를 했지만 순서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F 인버스가 먼저 오고 G 인버스가 그 다음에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순서가 바뀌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서 성립하는지 한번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좌변 따로 우변 따로 구해볼게요. 일단 좌변부터 구해봅시다. 좌변은 뭐였냐면은 G 합성 F의 전체 인버스를 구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은 여기서 G 합성 F부터 구해줘야겠네요. G 합성 fx는 어떻게 구하죠? 이 순서 그대로 G 안에 fx를 집어넣으라는 거죠. 근데 G가 x 플러스 2고 fx는 2x니까 G 안에 2x를 집어넣으란 얘기고 2x를 이 자리에 대입하면 2x 플러스 2가 G 합성 F 함수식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우리는 2x 플러스 2라는 이 함수식 전체를 지금 역함수 해보라는 거거든요. 자, 얘는 어떻게 역함수합니까? 자, 이 과정은 한번 여기다가 또 적어 볼게요. 자, 여기까지 끝났고요. 자, y는 2x 플러스 2를 지금 역함수를 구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x에 대해 정리를 해야겠죠. 2부터 이항시키면 y-2는 2x, 즉 x는 양변을 2로 나눠주면 2분의 y-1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x, y 문자만 바꿔주면 되니까 y는 2분의 x-1이 되겠습니다. 즉 g 합성 f 전체를 역함수 보낸 함수식은 얘가 되겠죠. 우변에 있는 2분의 x-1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변. 자, 우변은 뭘 구하라고 했냐면 F 인버스랑 G 인버스를 각각 구한 다음에 얘네 둘을 합성하라 그랬어요. 근데 합성함수는 우리가 배웠다시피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순서를 먼저 유의해 주셔야겠죠. 순서. 일단 F 인버스부터 구해보겠습니다. F inverse X부터 구해볼게요. 일단은 원래는 y는 fx를 보시면은 y는 fx가 2x였단 말이에요. 요게 y는 fx예요. 요게. 그럼 얘를 이제 역함수를 구해주셔야 되니까 x는 으로 정리를 해주셔야겠죠? 양변을 2로 나누면 2분의 y가 되고, 아, 그러면은 X, Y 문자만 바꿔주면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구나. 즉 f inverse x는 2분의 x라는 거구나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g inverse x도 한번 구해주겠습니다. G inverse x, g의 역함수니까 원래 있던 함수 gx를 데려올게요. Gx는 이렇게 생긴 함수고요. 얘를 x에 대해 정리해주면 2만 이항시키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x와 y 문자만 바꿔서 써주시면 아, gx의 역함수는 y는 x-2구나. 즉 g의 역함수는 x-2구나로 따로따로 역함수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합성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합성하는 것도 순서가 중요했습니다. 순서. 자, 순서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 F 인버스가 바깥에, 그 다음에 G 인버스가 안에 대입하시면 되겠죠. 즉 f 인버스라는 함수에 g inverse x, g의 역함수 x-2를 대입하라는 거고요. F의 inverse 자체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 있는 x 자리에다가 이 x-2를 대입을 하면 되겠죠. 즉 2분의 x-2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뭐 따로따로 쓰시면 2분의 x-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과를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뭘 구해줬었냐면은 여기 이게 빠져있네요. 자, 뭘 구해줬었냐면은 맨 처음에는 G 합성 F의 전체 역함수를 구했더니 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F 인버스랑 G inverse, F와 G의 역함수를 따로따로 구해서 순서를 F 역함수 합성 G 역함수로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줬더니 지금 결과값이 정확히 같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이 사실로 인해서 우리가 합성함수를 역함수하게 되면은 분배 법칙처럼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순서가 바뀌어서 합성을 해야지 정확히 같은 값이 나온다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이것도 교과서를 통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223쪽 중간쯤에 잘 정리가 돼 있는데요. 합성함수의 역함수에서 어떤 법칙이 성립하는지 봤습니다. G 합성 F 전체를 역함수하면 뭐가 된다? F 역함수 합성 G 역함수가 된다. 순서가 바뀌는 것처럼 된다. 우리가 그걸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도 확인해 봤고요. 자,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그림을 통해서는 더 확실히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G 합성 F라는 거는 F를 먼저 통과시키고 G를 이어가는 거였잖아요. 얘를 한 번에 다시 역함수를 보내고 싶어요. 자, 얘를 생각해 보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이제 단계적으로 가려면 다시 G 역함수, 그 다음에 F 역함수를 지내야 되거든요. 즉 G 역함수를 먼저 지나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통째로 한 번에 가는 역함수는 G 역함수를 먼저 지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가 거꾸로 된 것처럼 나온다라고 그림을 통해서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지금 잘 갈 거예요. 그래서 이 합성함수의 역함수에서 성립하는 요 성질 꼭 기억을 해두셔야겠죠. 특별한 거니까. 자, 그러면 관련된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번인데요. 한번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영상 잠깐 멈추고 풀어보세요. 자, 실생활 문제긴 한데 실생활 문제라서 문제 자체가 좀 길어지긴 했지만 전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여지껏 풀던 문제와 똑같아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점은 지금 화씨 온도 X를 섭씨 온도 Y로 바꾸는 식이 Y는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섭씨 온도 X를 화씨 온도 Y로 바꾸는 식을 구해보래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 나와 있는 식은 화씨 온도를 섭씨 온도로 바꾸는 건데 오히려 반대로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바꾸는 식을 구해봐라 했어요. 즉 뭘 구하란 얘기예요? 아, 이거는 역함수를 구하란 얘기구나. 역함수. 문제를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겠죠. 문제 지문을 통해서. 그럼 우린 얘 역함수를 한번 구해줘 볼게요. 자, 뭐 구하는 순서는 상관없긴 하지만 먼저 x에 대해서 정리하는 방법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원래 주어진 함수부터 조금 전개를 해줄게요. 원래 주어진 함수는 y는 9분의 5x 마이너스 9분의 5 곱하기 32니까 5, 20, 5, 35, 160이 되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무슨 작업을 해주면 돼요? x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조금 작업이 필요하겠죠? 일단 얘부터 이항시키면 y 플러스 9분의 160은 그 다음에 9분의 5x가 될 거고, 우리는 x만 남기고 싶으니까 양변에 뭘 곱해줘 버려요? 양변에 5분의 9를 곱해줘 버리면 되겠죠. 우변에도 똑같이 5분의 9를 곱할게요. 그러면은 자, x만 남으니까 x를 바로 딱 여기다 쓰고, 자, 우변에다가 계산한 식을 데려오겠습니다. 그럼 분배 법칙 하면은 5분의 9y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약분돼서 1 돼버리고, 약분하면은 5, 20, 아, 5, 35네요. 5, 35, 5, 20, 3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제 섭씨 온도가 x 정의역으로 돼 있기 때문에 x, y 문자도 바꿔줘야겠죠. 즉 y는 5분의 9x 플러스 32가 바로 원래 주어진 역함수식을 올바르게 구한 게 되겠네요. 바로 얘가 1번에 대한 답이 되겠죠. 자, 이를 바탕으로 2번에서 이제 뭘 구해보라고 했냐면은 섭씨 온도 30도가 화씨로 몇 도인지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어떤 식의 대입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우리가 역함수를 미리 구해놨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 섭씨 온도 30, 30을 대입했을 때 y가 뭐가 나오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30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화씨 온도 y를 구하면 되겠죠. 5분의 9 곱하기 30 플러스 32니까 약분해서 6, 9, 6에 54 더하기 32가 돼서 최종 답은 86이구나. 즉 화씨 온도로는 86이 되겠구나 라고 이제 단위까지 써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다른 방법으로 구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이제 1번이 굳이 나와 있지 않고 2번만 구하는 문제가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2를 바탕으로 얘를 어떻게 구하냐를 생각해 볼 거란 말이에요. 잠깐 이 부분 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지워볼게요. 자, 1번 문제가 나와 있지 않고 2번 문제만 한번 나와 있고 원래 주어진 함수식이 얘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는 그러면은 y는 9분의 5 x-32라는 것만 가지고 있는데 지금 요 x에 들어가야 될 거는 화씨 온도예요. 화씨 온도고, 자, 여기 있는 y에 들어가야 할 정보는 섭씨 온도거든요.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은 섭씨 온도가 30일 때 화씨 온도는 몇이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섭씨 온도 30, 30, 섭씨 자리에 넣어야겠죠. 자, 이 자리에 30이 올 때 이 x 자리에 과연 뭐가 오냐를 궁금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역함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역함수에다가 x 자리에 30을 대입했지만 굳이 1번이 나와 있지 않다면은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도 바로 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원하는 대로 y에다가 30을 집어넣고 그에 따른 x값을 구하는 거예요. 약간 x절편 구하는 것처럼 y가 0일 때 x값, x절편 구하는 것처럼 y에다 30을 집어넣었을 때 x값은 무엇이냐, 이걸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구하고 싶은 애니까 얘를 여전히 x라고 냅두고, 아, 그러면은 30은 9분의 5 x-32를 만족하는 x를 구하면 되겠구나 라고 처리를 해주시면 된다고요.
그럼 양변에 5분의 9를 곱해버리면 좌변에 5분의 9를 곱하면 될 거고 여기가 약분되는 게 보이네요. 54는 x-32네. 즉 x는 86이 똑같이 나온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정리해보자면은 역함수를 구하셔서 그 역함수 x자리에 30을 대입해도 되지만 만약에 1번식이 나와 있지 않고 2번식만 나와 있다면 번거롭게 역함수 구할 필요 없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만 구하면 되니까 원래 식에다가 적절하게 잘 대입을 하셔서 구하는 방법도 있다. 조금 더 빨리 구하는 방법이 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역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